같이 시작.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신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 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우리 성경에 관한 믿음의 고백 같이 드리겠습니다. 시작. 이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으로 성령의 권며 진리의 말씀을 믿습니다. 이 말씀 우리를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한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늘 묵상하며 이 말씀대로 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가슴에 손 얹고 저를 따라 고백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교회와 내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예수는 교회와 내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아멘. 예, 오늘부터 어, 사도들이 전한 복음에 관한 부분들을 우리가 몇 주간에 걸쳐서 같이 어, 과연 사도들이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어, 말씀하셨는지에 대해서 어, 우리가 같이 어, 배워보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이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과는 다른 가르침과 권세 있는 말씀으로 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예수님을 향하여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라고 말하면서 떠들어대자 어떻게 보면 예수님 대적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귀신을, 아, 귀신을 꾸짖어서 쫓아내십니다. 그래서 귀신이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떠나갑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시는 주의 종들을 통해서 귀신 걸린 자들이 왔을 때, 귀신이 떠나갈 때 막 소리를 지르고 경련을 일으키고 떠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직접 눈으로 본 사람들은 놀라서 탄성을 지르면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은 서기관과는 다른 권위 있는 새 교훈이라고 말합니다. 저를 따라서 권위 있는 새 교훈.
권위 있는 새 교훈.
그래서 권위는, 이 성경에 나오는 권위는 헬라어로 엑수시아라는 단어입니다. 바로 권세, 능력, 힘을 말합니다. 그냥 권세 있는, 그리고 새 교훈은 디다케 카이로스, 원문 보면 디다케 카이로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가르침, 한마디로 권세 있는 새로운 가르침, 새로운 말씀이다. 일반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율법적으로 전하는 그 가르침과 달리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권세 있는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권세 있는 새로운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권세 있는 아주 새로운 이 권위 있는 새 교훈입니까? 바리 이 서기관과 왜 다를까요? 그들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율법에 끝나는 그런 가르침이고, 사실은 그들, 그들도 행하지 않으면서 행하라고 하는 율법주의적인 설교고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냥 설교하다 가르치다가 귀신 걸린 자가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그 말씀을 듣고 견디지 못해서 결국에는 예수님을 대적하게 되고, 왜 나를 괴롭혀 왔습니까? 이러면서 결국에는 예수님의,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그는, 귀신은 결국 떠나게 됩니다. 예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은 권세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어, 귀신을, 귀신에게 떠나가라 할 때 귀신이 어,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로 그 사람에서 떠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은 이 서기관과 다르다라는 거죠. 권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능력으로 말씀을 증거하셨어요. 그래서 서기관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사건을 다룬 누가복음 사 장에는 예수님의 말씀은 권위 있는, 권위 있는 또 능력 있는 그런 말씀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삼십일 절 우리 같이 스크린에 나와 있는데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예.
예수님의 말씀은 권위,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그 제자들도 권세와 능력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오순절 설교 때 예수님이 큰 권능과 기사 표적을 행하셨음을 말씀하셨어요. 말씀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어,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신 것을 어떻게 증언하셨냐? 그럼 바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피사, 어, 기사와 표적으로, 그 기적으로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임을 예수님께서 어, 증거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권세를 받아서 표적과 기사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한 것을 우리는 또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과 권위를 주심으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확실히 증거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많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 이 절 시작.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은 자를 고치게 하려 하려고 내보내심에 어, 내보내시며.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어떤 권세와 능력을 주셨습니까? 어떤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까? 권세를 주셨습니까? 바로 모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그래서 이 목적 무엇입니까? 단지 뭐 거짓 날처럼 어, 병 고치고 귀신 낫는 것처럼 그렇게 어, 위장하고 이 돈을 얻기 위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 그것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그들이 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기를 원해서 이 복음이 확실히 증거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런 기사 표적을 주신 것입니다. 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실히 증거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시작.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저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사도들이 예수님께서 주신 그 권세와 능력으로 이 제자들이 그 권세 능력으로 기사 표적으로 표적이 나타남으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어, 믿는 자의 수가 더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사십칠 절 보게 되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 사도들로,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 앞에 보게 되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어, 사람들이 오겠습니까? 어떻게 그 사람, 이 사도들이 하나님의 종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냥 바리새인 서기관처럼 율법 전하면 어, 하나님의 종입니까? 그렇지 않죠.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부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어, 난 이후에 남아있는 그 제자들이, 사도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대로 행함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어, 예수님의 제자인 것과 또 하나님의 종인 것을 알고 어, 그들이 따르게 된 것입니다. 사도인 것을 알고. 그래서 어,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능력으로, 그 권위로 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탁월한 화술과 설득력이나 인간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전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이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말씀 크게 읽읍시다. 시작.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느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전도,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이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또 고린도, 고린도전서 일 장 십칠 절에 시작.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학식적으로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바울에게는 화술의 능력을 주시지 않으셨어요. 말도 더듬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판단할 때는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종이, 종인데 한번 들어보니까 설교도 시원치 않고, 또 심지어는 우리가 또 옛날 그 어, 쓰여진 그 역사 어, 그 책들을 보게 되면 어, 이렇게 키도 작도, 작고 또 이렇게 볼품도 별로 없고 어, 그리고 들어보니까 설교도 시원찮고 지금 얘기하면 어, 여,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도 시원나 이렇게 하지 못하고 말도 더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겠죠. 그를 겸비케 하고 자신의 어떤 박식한 지혜와 지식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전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용하신 것이죠. 바울은 말만 잘하는 교만한 자들을 책망하면서 그들의 능력 없음을 책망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 어, 초대교회 교회 안에 말만 잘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시작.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고마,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말만 하고 또 사도들을 비난하고 그리고 주의 종과 이 양떼들과 목자의 관계를 어, 자꾸 어, 이간질하는 교만한 자들이 말만 엄청 잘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말 잘한다고 여러분 따라가서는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안상홍 지금 하나님의 교회로 바꿨지만은 이단들 보세요. 말 정말 잘합니다. 말 정말 잘해요. 논리에 맞지 않은 말을 하긴 하지만 자기들 나름대로 논리를 가지고 이야기해요. 뭐 유월절 하나님의 교회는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느니, 어, 그죠? 그럼 유월절을 왜 지킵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끝났는데, 근데 막 논리를 펴면 성경을 피고 막 이런. 그럼 저도 펴서 논리적으로 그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그들과 논쟁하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하다 보면 자기도 미혹되는 거예요. 얼마나 그러면 주의 종들도 넘어갑니까? 신천지에? 예? 오랫동안 교회 다녔던 그 큰 교회 장로들도 다 넘어갑니까? 여러분 말씀 훈련 제대로 받으세요. 말씀 성경 그대로, 그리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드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미혹돼요. 미혹돼. 사람의 말과 지혜로 말씀을 증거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우리의 어떤 박식한 지혜로 하나님 말씀을 나름대로 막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해석하기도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그 박식한 지혜로 성경을 난도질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두려워해야 합니다. 여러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했어요.
저를 따라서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전하자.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전하자.
제가 이번 논문에 그 논문을 내려고 하거든요. 사도들이 전한 복음, 베드로의, 베드로가 전한 복음도 제가 연구도 하고 성경에서, 그리고 바울이 전한 복음, 또 스데반 집사님이 전한 복음, 이런 사도 외에 또 집사님도 있지만 또 하여튼 성경에 나오, 나오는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또 연구하려고 하는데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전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칠 것이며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버지께서
이 말씀은 성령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그치시하는 그 가르침으로 제자들이 사역해야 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스스로도 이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셨어요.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바로 이탈리아, 이탈리아의 백부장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설교할 때 한 말씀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말했어요. 예수님은 사람의 말과 지혜가 아니, 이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행했다. 저희들이 왜 계속 몇 시간씩 기도하려고 합니까? 누굴 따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오랫동안 기도하는 것을 알았고 젊은 날에도 기도 많이 한 적도 있고, 근데 어, 기도를 많이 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행전, 사도행전 나와 있지만 시간을 정해서 늘 기도했어요. 절대 시간을 정해서 늘 기도했다.
시간을 늘 기도했다.
그 과정 속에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고친 거 아닙니까? 기도하러 가는 거예요. 시간 되면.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서 이렇게 기도했죠. 우리는요, 우리 믿는 사람들, 그들은 율법주의 속에 빠져가지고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자들도 있죠. 우리는요, 정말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냐 이거죠. 정말 말씀 많이 보거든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우리가 더 하나님 말씀 보고 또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느 때에 성령을 받았나요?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사십 일 된 그때부터 오십 일까지 십 일 동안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백이십 명의 문도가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께서 때가 되매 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때가 되는 거예요. 저도, 저도 어, 정말 성령 사역을, 성령님이 하시는 그 사역을 어, 젊을 때부터 어, 조용기 목사님 아, 그 말씀을 듣고 또 아, 이렇게 주님을 섬기고 이렇게 사역해야 되겠다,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고등학교 때도 대학교 때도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렇게 성령님을 의지하고 살아왔습니다. 근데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 몰랐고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도 없었고 제가 어, 그러다가 사역을 개척하면서 사역을 하면서 더 뼈저리게 느끼게 된 건 뭐냐면 기도예요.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 성령께서 때가 되면 쓰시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안타까운 게 졸업반 청년들 있기 전에 좀 제가 미리 좀 그렇게 했으면은 그런 마음이, 그때 제가 좀 몸도 아프고 많이 좀 몸도 좋지 않았을 때였는데 어, 안타까움이 좀 있어요. 다시 오게 되면 좀 기도 훈련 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좀 더 기도했더라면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또 그렇게 제가 또 도전해야 되겠죠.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십시오. 할렐루야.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응답 안 해주시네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인내하고 기도하다 보면 때가 되면 오순절날 성령이 임했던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를 쓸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께서 쓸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가르치시며 진리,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라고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을 아, 조명해 주셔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뭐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다 이게 아니고 성령께 쓰시는 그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야 되겠죠. 근데 성령, 성령을 받게 되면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또 어, 탁월하게 또 말씀을 증거할 수 있게끔 하시는 거죠. 성령 충만 기름 부으심을 받기 위해서 많은 시간에, 시간을 마음의 기도뿐만 아니라 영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바, 바울은 마음으로 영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오 절에 같이요. 시작. 크게 시작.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예. 마음의 기도는 우리가 우리의 언어로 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영의 기도는 방언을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 같이 시작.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내가 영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방언으로.
예, 어떤 분은 형식적으로 한 분은 그렇게 형식적으로 해서는 안 되고 우리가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어, 하나님 성령께서 주시는 거 방언으로 어, 기도해야 합니다. 방언은 하나님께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으로 비밀을 말함으로 알아듣는 자가 없습니다. 사탄과 귀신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요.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바울은 모든 성도보다 방언 기도를 더 많이 한다고 말했고 방언 기도를 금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팔 절 시작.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구 절에는요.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한국마라나타교회 성도들 다 방언 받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여러분 제가 방언을 생각하면 저는 방언을 구하지 않았는데 새벽기도 가다가 그냥 하나님께서 방언을 주셨는데 어, 간절함으로 기도하면 주세요. 예, 간절함으로. 절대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면 주신다. 예. 뭐 따라해 보세요. 뭐 빨리 뭐 해보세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이야기하지만 성령님께 방언 받기를 간구하고 간절히 기도하면 돼요. 저는 소리 내지 소리 내거나 그렇게 기도하지 않, 않고 그냥 그냥 조용히 기도해도 방언 주셨어요. 그냥. 예? 그냥 성령님이 나눠주신 거기 때문에 그런 어, 성령님이 나눠주시는 거예요. 주권입니다. 근데 성령님이 안 주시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저는 우리 우리 교회가 방향이 기도를 많이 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 사역, 사역을 하, 하는 우리 교회이기 때문에 예, 기도를 많이 이제 해야 합니다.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영의 기도. 여, 그 기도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기도는 오래 못해요. 한 십 분 기도하면 기도할 게 없어요. 오 분 기도하면. 방언 기도하면 성령께서 자꾸 기도 제목을 주세요. 그걸 가지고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성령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절대 성령으로 기도하자. 여러분, 여러분 힘과 능력으로는요, 방언으로 기도해도 방언으로 기도하는 분도 있지만 삼십 분 기도하면 아우 힘들어 하고 못해요. 한 시간 기도하고 아우 힘들어 못해요. 성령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령님 주신 능력으로 기도하는 게 매우 중요한 말이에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같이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마지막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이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예, praying in the Holy Spirit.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 그 능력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어, 마귀는 기도 못하게 해요. 기도하려고 하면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 아우 주님 못하겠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주여 하고 딱 해야 돼요. 어, 아프면 아 이러면 주여 하고 딱 일어나고 주여 하고 딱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병이 싹 나요. 할렐루야. 아멘. 아유 목사님 이단인가? 제가 경험해서 그래요. 저 찬양 인도할 때도 어, 정말 아파가지고 진짜 막 우리 사모님이 알아요. 막, 막 일어나지 못한 주여 하고 나가 막 주여 찬양 그냥 찬양하다 나 찬양하다 나. 근데 그런 걸 경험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거에 눌리면 안 됩니다. 물론 내가 아파서 관리 못해서 걸린 병도 있지만 주님의 사역할 때 희한하게 주일만 되면 피곤하고 희한하게 기도하려고 하면 안 되고 주일만 되면 일이 생겨요. 그런 사람은 계속 일이 생겨요. 그냥 교회 못 와요. 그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그거는. 여러분 기도 못하게 하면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우리 교회 아니더라도 어쨌든 혼자 있더라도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기도 못하게 하는 건 마귀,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여러분 기도 못하게 하는 사람들 너무 가까이 하지 마세요. 같이 기도해요. 오히려 같이 기도하자 하고 탁 그래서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야죠. 가서 따라가서 술 마시고 응? 이상한 데 가서 막 그렇게 하고 기도하는 시간에 주일날 놀러 가고 예? 내가 아는 분은 주일날 다시는 주일 꼭 지키는 분이 있어요. 주일 빠지고 갔다가 타이어에서 빠진 그 제가 그분 간증을 들었는데 빠진 게 돌이 유리를 깨고 들어와서 이빨을 깨버렸어요. 날아갔어요, 이빨이. 그 다시는 주님, <laughs> 주님, 제가 예배 안, 어, 이제 놀러 어, 어, 안 가겠습니다. 주일은 내가 주일을 지키겠습니다. 그런 분도 있고 주일을 빠지고 일, 일하러 갔다가 이제 큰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 사례를 알고 있지만은 그런 경우에 그래서 다시는 주님 제가 그렇지 않겠습니다라는 분도 있어요. 여러분 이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우리 교회 우리 인원이 좀 적습니다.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우리 귀한 형제들이 또 하나님 은혜로 또 오게 돼서 또 이렇게 아 물론 기독교에 다녔던 형제지만 형제들이지만 또 우리 교회 어, 사역을 이해하고 또 어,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어, 생활을 갖고 있는 청년들이 저는 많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이렇게 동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우리 교회가 앞으로 열심히 기도해서 성령의 능력 받아서 성령께 쓰임받는 그런 교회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삼십 명이 되고 삼백 명이 되고 삼천 명이 되고 삼만 명까지 늘어나서 이백 명이, 이백 명의 성도가 한 선교사님이 온전히 세울 때가 교회도 세우고 지원하고 가서 어, 마지막 때에 정말 사도들이 전한 복음 그대로 전하고 기적이 일어나고 병이 낫고 귀신 쫓아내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이런 어, 사도행전적인 초대교회 같은 교회 역사가 일어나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예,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예, 우리 교회 초기에 갔던 비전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저는 완전히 교회에서 빠지는 거죠. 그렇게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새로운 사, 새로운 리더들이 세워져서 어, 이 교회를 계속 이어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짧은 시간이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 그 가르침을 또한 그대로 전하고 그대로 행했던 그런 어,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행한 모든 기적과 표적, 그리고 방언을 행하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사도들이 행한 일, 또 사도들이 전한 그 가르침대로 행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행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